경북 도청이 이전될 신도시에 국내 최대 규모의 폐기물 자원화 시설인 북부권 에너지 종합타운이 들어섭니다. 쓰레기 소각장과 음식물 처리 시설이 함께 들어서는데 올해 안에 사업자가 선정됩니다. 이호영 기자입니다.
경북 북부권 에너지 종합타운이 들어설 지역은 안동시 풍천면 도양리 일대로 육만 칠천여 제곱미터 규모입니다. 이곳에는 하루 삼백구십 톤 처리 용량의 가연성 쓰레기 소각시설과 백이십 톤 규모의 음식물 쓰레기를 유기성 바이오가스와 퇴비를 생산하는 시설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구 메가와트 규모의 전기도 생산하는 등 폐기물 자원화 시설로 건립됩니다. 북부권 에너지 종합타운은 도청 신도시뿐만 아니라 안동과 예천, 영주, 문경 등 북부지역 아홉 개 시군이 공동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이 시설은 아홉 개 시군의 공동협약을 통해 국내 최초로 광역통합형으로 추진됩니다.
안동과 영주에는 소각시설이 없어서 가연성 쓰레기를 처리하는 데 어려움이 있기 때문이고 또 환경부에서 이천이십 년까지 가연성 쓰레기 매립을 금지할 계획이므로.
지난달 사업자 시행 선정을 공고한 경상북도는 오는 유월 우선 협상 대상자를 지정한 뒤 십이월 최종 사업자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선정된 사업자는 이십 년 동안 이 시설을 사용하면서 에너지 판매를 통해 수익을 회수한 뒤 시설 전체를 경상북도에 기부 체납하게 됩니다. 하지만 혐오 시설에 대한 지역민들의 반발은 넘어야 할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과 상의도 없었고 뭐 소각장이 드는 소식은 들어도 지역 주민들이 별로 반응이 좋지 않습니다.
이 시설이 완성되면 북부지역 지자체의 쓰레기 처리는 물론 해양 투기가 금지된 음식물 쓰레기 폐수 처리에 상당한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호영입니다.